사람들이 북적이는 시장. 여기저기 둘러보며 장을 보는 주인공.
이거 숙주 어떻게 해요? 네네.
이건 한 근에 1,000원이야.
오이가 맛이 있어요?
맛있죠. 비싸면 맛있는 거야.
<laughs> 너무 심하다 진짜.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지 여기저기 둘러보다 보니 제법 큰 장바구니가 금방 가득 찹니다.
가끔 가끔 나와요. 이게 무거운 거 들고 다니기가 힘들잖아요. 관절이 안 좋으니까. 이게 양쪽 다 무릎이 안 좋고 허리가 아프고 그래서 거기 주사도 맞고.
조금만 무리하면 탈이 나는 무릎에 이어 허리 디스크까지 생겨서 집까지 걸어가는 것도 맘대로 되지 않는데요.
아, 다리 아파서 좀 쉬어다 가야지. 아, 힘들어서 안 되겠어.
짐이 무거워서 그런지 집에 가는 길이 더 멀게 느껴지는데요. 관절염 때문에 요즘은 어딜 가나 앉을 곳부터 찾는다는 성자 씨.
너무 힘드네, 힘들어.
조금만 걸어도 뻣뻣해지고 쑤시는 무릎 관절. 참고 버티다 보면 허리에도 통증이 생겨서 밖에 나와서 애를 먹는데요.
통증이 걸을 때마다 아프니까 이제 걷는 게 힘들죠. 이렇게 찌르듯이 아프니까.
아, 찌르듯이?
예. 이렇게 뭐 오자다리로 됐다고 하더라고요, 관절이. 그래서 이게 안쪽에가 더 아파요. 그래서 바깥쪽도 아프고 안쪽도 아픈데 안쪽이 더 아픈 거죠.
통증이 잦아들지 않아서 그런지 걱정 없이 자유롭게 오가는 사람들이 시선을 오래 붙잡습니다.
부럽죠. <laughs> 이렇게 저도 뛰고 싶고 잘 걷고 싶고 하는데 저렇게 안 아픈 사람들 보면 부럽죠.
우리 몸에는 뼈를 연결하는 140여 개의 관절이 존재하는데요. 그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바로 무릎 관절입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노화로 인해 퇴행성 관절염이 생기는데요. 말기에 해당하는 4기에는 뼈와 뼈가 맞닿으면서 극심한 통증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관절 건강을 좌우하는 것이 바로 연골. 정상 연골은 표면이 매끈한데 손상되면 표면이 거칠어지고 찢어지기도 합니다.
연골은 관절을 자연스럽게 움직이도록 하고 외부 충격으로부터 관절을 보호하는 쿠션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연골에는 혈관과 신경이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손상이 진행될 때까지 통증을 느끼지 못해 증상을 방치하기 쉽습니다. 관절 건강을 위해서는 두께가 불과 3에서 5mm 정도밖에 안 되는 연골을 잘 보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인공관절 수술을 한다고 해도 인공관절의 수명이 영구적이지 않기 때문에 수술을 최대한 늦추고 연골의 수명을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휴, 다 왔네, 다 왔어. 아휴,
무거운 짐을 끌고 겨우 집 앞까지 온 성자 씨. 이번엔 계단이라는 큰 산을 만납니다. 집이 위치한 3층 계단을 오르다 보면 진이 다 빠진다고 하네요.
아, 힘들어.
무거운 짐 때문에 무릎이 두 배 더 고생하는 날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집에 도착했는데요.
아유, 이거. 파스를 발라야지 안 되겠다. 네.
집에 오자마자 파스부터 찾는데요. 관절의 염증이 심해서 통증뿐만 아니라 부기도 심한 상태입니다.
관절 이게 염으로 인해서 이렇게 다리가 부어가지고 이렇게 아픈 거예요.
조금 무리한 날은 아무리 붙여도 통증이 쉽게 잦아들지 않는다는데요.
왜 밖에 나갔다 오면 이제 뭐 무릎도 아프고 발바닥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전체가 다 아픈 거죠. 이제 통증이 일단은 있으니까 굉장히 걷는 것 자체가 피곤하죠. 설거지거리가 많은지 모르겠네. 아유, 아유.
잠시 쉬는가 싶더니 바로 집안일을 이어가는데요.
아이고, 힘들어서 안 되겠네. 의자에 앉아서 헹궈야지.
무릎에 이어 허리 통증 때문에 오래 서 있기도 어려운 지경입니다.
예, 무릎이 안 좋고 허리가 안 좋고 하니까 이렇게 이제 아프니까 앉아서 하는 거죠.
쑤시는 무릎과 뒤틀리는 허리, 아무리 아파도 집안일에서 손을 뗄 수도 없는데요. 이번에도 참고 통증이 잦아들기를 기다려봅니다.
굉장히 활동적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아프고 나서는 이제 제대로 사람 만나러 가는 것도 안 만나고 아프니까 걷는 것 자체가 힘들으니까 이제 사람들을 못 만나러 가는 거죠.
몇 년 전만 해도 굉장히 활동적이었던 성자 씨. 그러나 코로나19 이후 외부 활동이 줄고 체중이 불어나면서 무릎 건강이 악화됐다는데요. 그런데 성자 씨를 괴롭히는 건 무릎 통증뿐만이 아닙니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었는데요.
당뇨, 뭐 고지혈, 뭐 중성지방, 뭐 이런 거죠.
뭐 질환이 많네요.
그렇죠. 무릎이 이제 안 좋으니까 이제 뭐 걷는 거가 힘들어지니까 밖에 안 나가게 되고, 그래서 이제 집에만 있게 되고, 활동량이 적으니까 또 이제 밤에 또 잠을 못 자고 뭐 스트레스 받고 이러면서 이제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죠.
무릎 관절염으로 혈관 건강도 위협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년 이후 무릎 관절을 지켜야 하는 이유. 관절 건강이 무너지면 수명을 위협하는 질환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관절에 생긴 염증이 혈관을 타고 돌면서 여러 가지 질환을 유발하는데요. 골관절염이 있는 경우 대사증후군 위험도나 심장병으로 인한 사망 확률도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퇴행성 관절염은 무릎 통증으로 끝나지 않고 전신 건강을 무너뜨리는 주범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평소 무릎 관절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